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보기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연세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제일 적으신 분이 뭐 오십 세.
어머니하고 우리 이찬원 씨하고 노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변수가 있는 게 어머님들께서 지금 동원이나 우리 찬원이나 팬이시란 말이에요.
네. 네네. 네네. 첫 번째 라켓보이즈에서는 정동원 선수와 윤두준 선수가 출전을 하고요.
네. 아, 야, 애...
이랑 묶은 거죠.
자, 그리고 대왕벌 팀에서는 김갑숙 선수 그리고
네. 근데 왜 외국어로 하고 계신 거예요? <laughs> 지금
어, 세계 배드민턴 협회의 룰을 따르기 때문에 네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국제경 정동원!
윤두준 그런 자세 좋아요.
인사성 발라요. 거의
아주 하면서 내리 이 점을 득점합니다.
그러게요.
자, 제가 봤을 때 정동원, 윤두준의 조합은 앞으로는 보기 힘들 것 같고요.
정말 생각보다 요 정도로 밀릴 줄은 몰랐거든요.
그러게 말입니다.
그래서
하지만 지금 굉장히 좋은 시도였죠.
입이 다물어지지가 않아요.
그렇습니다. 자, 장영선 선수는 이찬원 씨 찐팬으로 돼 있는데 저를 생각해서라도 한 번만! 장영선, 이찬원 찐팬!
좋았어요.
자, 셔틀콕을 굳이 바꿀 필요가 없는데 그죠? 팔 대 여섯 점 차로 다시 벌어집니다. 앞으로 성장하는데 엄청난 밑거름이 되겠죠?
네네.
뒤쪽에서 부승관 좋아요. 앞쪽으로 떨어뜨립니다. 다시 한번 부승관 뒤쪽에서 강성혁 심판, 강성혁 심판 판정은 정말 열심히 하네요.
아!
저런 자세 너무 보기 좋지 않습니까?
네, 너무 보기 좋습니다. 근데 최강팀이라고 봐야겠죠?
해요. 네네. 이런 점수는 굉장히 아쉬운 점수죠.
우리입니다. 아쉽습니다. 아, 근데 너무 아쉽습니다. 분위기 가져왔었는데.
아, 가져왔는데. 아, 여기서 선수 교체가 하나요?
네. 아, 선수 교체가 돼요?
여기서 선수 교체. 바로 앞에 띄우지 않습니까?
부승관!
부승관 바로 그거야!
어!
대박!
자, 발목들이 짜짜짜!
야, 바로 앞에
범티기 범티기 짜짜짜! 우라 우라 라켓!
의외의 조합에서 첫 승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야!
지금은 스텝도 너무 좋았죠?
네, 예리하게 찔러냈어요.
이거는 이용대도 못 받아요.
난 받을 수 있어요.
인!
지금 아이, 아이, 브이에이아르 신청하세요.
인, 인!
만 만들어내며 듀스 상황이 이어집니다.
네, 한 점 차.
서비스 아웃이 굉장히 많죠 지금?
네, 트라우마가 있는 것 같아요. 서비스 할 때마다
오상욱 병 주고 약 주고 실점하고 득점하고.
네.
아, 너무 좋아요.
오상욱
입니다. 여기서 이제 라켓보이즈가 득점을 해줘야 돼요. 좋습니다.
십칠 대 십육 역전!
라켓보이즈가 리드를 가져갑니다.
자, 라켓보이즈 그들이 해냈습니다.
자, 이번 게임 이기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임성민. 자, 이번 게임 이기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오늘의 모든 경기가 끝이 날 수도 있는 상황.
근데 우리는 이제 시작 단계. 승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럼
최선을 다해주시면 됩니다.
화이팅 화이팅!
나아질 겁니다, 우리 팀.
나아질 겁니다.
지금까지 중계 장성규.
이찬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